그래갖고 저 같은 것도 아마 점검 따라서 아마 사비로 이제 수리하셔야 되지 않나. 네, 안녕하세요. 점검알카입니다. 오늘 들어온 차는 이제 쏘렌토 차량으로 이제 손님이 이제 중고차를 이제 구입을 하시고 운행 중에 이제 엔진 체크등이 들어와서 이제 연락을 주셨는데, 그 엔진 경고등 이제 점검을 같이 하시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중고차를 사셨으니까 전반적으로 차 상태의 이제 컨디션이나 차 이제 어떤지 이제 그 알고 싶다고 이제 해서 이제 그것까지 같이 점검을 의뢰를 하셔갖고 이제 중고차 점검, 정밀 점검에 이제 들어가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해서 이것에 대해 제가 제일 먼저 측정하는 건 이제 도막 측정부터 해서 이제 사고 유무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통상적으로 이제 도색이나 이제 하게 되면은 뭐 이제 도색만 했을 경우 이제 상품화 하려고 도색만 했을 경우 이제 도막 측정이 한 뭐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렇게까지 나오긴 하는데, 지금 얘 같은 걸 보면은 다 이제 이백 밑으로 뭐 백삼십, 뭐 백이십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는 크게 뭐 해서 그 도색이 들어가거나 뭐 이제 사고를 해서 판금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도막 측정을 해봤을 때 전반적으로 이제 많이 나봐야 이제 백오십, 백육십, 뭐 적게 나오면 뭐 백이십, 백십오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그 정도 나오면은 얘는 이제 주변에 뭐 판금도색 이제 그 사고가 없다고 이제 봐도 이제 무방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제 수치 차이가 좀 나는 거는 이제 굴곡이나 이제 누르면서 이제 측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차는 외관적으로는 이제 판금도색이 없다 이렇게 봐도 좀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위에서 봤을 때는 뭐 누유도 뭐 로칸카바 쪽이나 크게 뭐 누유되거나 로칸카바 쪽 누유되는 건 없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그 파워 스티어링 기어가 전자식이 아닌 유압식이어서 얘는 파워 오일이 따로 들어가는데, 보게 되면은 이제 얘가 이제 고압 호스에서 잘 새요. 근데 얘 같은 보면은 이제 고압 호스나 이런 데도 샌, 크게 샌 흔적도 없고, 냉각수 양도 확인 한번 해보면은, 음, 우선은 이제 냉각수 양이나 지금 눈으로 색깔로 봤을 때는 이제 뭐 이상이 크게 없으면 보이는데, 어쨌든 양이나 이건, 이건 정상적으로 다 있고, 그리고 우선은 배터리부터 한번 또 체크 한번 해보자. 음, 배터리는 성능이 매우 좋, 좋고, 음. 음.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테스트기. 요새는 이제 브레이크 오일 도트퍼로 많이 이제 쓰는 추세라 갖고 이제 도트퍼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얘는 잠그고 스타트. 일 점 이 퍼센트면은 이제 브레이크 상태가 아직은 괜찮다는 이제 뜻이고, 왜냐면 안 좋게 되면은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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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뭐 배드, 뭐 나쁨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는 우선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이제 괜찮고. 그리고 기본적인 엔진오일, 아우, 엔진오일은 보게 되면은 어, 새까맣지.
새까맣네.
뭐 엔진오일 가게 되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엔진오일 가게 되면은 이제 엔진오일, 에어 클리너, 이제 오일 필터 이렇게 세 개 같이 교체하게 되는데, 가장 빠르게 보는 방법이 이제 에어 클리너 보게 되면은 엄청 새까만, 얘는 이제 오일 교환 주기가 상태 봤을 때는 교환 주기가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오일은 교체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우선은 차를 한번 떠볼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굳이 얘는 장비를 안 써도 딱 봐도 이제 트레드 자체가 많이 남아 있어 갖고 타이어 양쪽 네 개는 지금 상태는 다 괜찮아요. 음. 어. 하부. 우선은 이제 하부 점검하려고 좀 아까 전에 제가 미리 이제 카바를 이제 떼 놓은 거고요. 어. 우선은 이제 하부를 보게 되면은 누유가 없진 않아요. 보게 되면은 요 미션 부분이랑 요, 요 영상으로 보이겠지 모르지만 요 리데나 쪽에도 살짝 젖어 있고, 그다음에 후크랑크 리데나 쪽, 그다음에 오일 팬 쪽, 그다음에 앞에 보면은 이제 얘는 이제 타이밍이 벨트 타입이 아니라 체인 타입이어갖고 앞에 이제 프론트 케이스가 들어가는데, 이제 프론트 케이스 자체에서도 이제 오일이 좀 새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사는데 저 보면 터보, 지금 터보 자체에서 지금 오일이 많이 새갖고 이제 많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차 같은 경우 아마 터보를 교체해야 될 것 같고, 이제 뭐 나머지 이제 누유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그래서 이제 중고차 사신지 아직 보증기한 내가 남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뭐 보증, 보증으로 이제 그 사신데 연락하셔갖고 뭐 보증으로 수리하시는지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나머지 뭐 이제 자랑 뭐 등속 조인트나 뭐 가면 기본 소모도 뭐 앞에 브레이크 패드나 그건 아직은 이제 뭐 양호한 상태고, 어. 근데 보면 이제 이 로어 다이 같은 경우 여기 이제 그 부싱이 잘 깨져요. 얘는 이제 급한 건 아닌데 이제 서서히 이제 안쪽 보면 이제 크랙이 가고 있어서 이제 좀 더 이제 타시다가 이제 그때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 원래 얘가 이제 요 필터 하우징도 안쪽에서 가스켓이 들어가는데 필터 하우징도 잘 새요. 잘 새는데 얘는 뭐 지금 뭐 특별히 크게 누유되는 거 보이진 않고, 뭐 미션 자체에서도 크게 누유는 없고 언더 코팅은 안 돼 있고, 그리고 뒤쪽도 얘는 뭐 전륜이라 갖고 뒤에는 뭐 크게 볼 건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뒤 이제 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고, 뒤 디스크도 상태 괜찮고, 기본적으로 이제 패드나 뭐 디스크 이런 소모품들은 이제 하고, 근데 요거는 이제 얘가 이제 뒤 멤버가 이제 잘 삭아요.
나중에서 타시다가 아니면 이제 미리 뭐 한번 언더코팅 그 간단 스프레이 싼 거 있고 깡통으로 된 거 있는데, 그 이제 한 통에 그 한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한, 아, 팔천 원이야 만 원이었나 하여튼 그 정도 하는데 한번 뿌려주면 이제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이런 녹란 부분들. 얘가 이제 뒤에 원래 스페어 타이어가 여기 달려 있는데 얘는 이제 구조 변경을 하면서 트레일러나 이거 다룰 수 있게 설치를 해놔갖고 이거 스페어 타이어를 제거를 해놨는데, 그래도 이제 뭐 뒷부분만이라도 이제 해서 녹이 이제 잘 스며드니까 한번 언더코팅제를 한번 뿌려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또 얘가 여기 잘 나가, 여기 여기 여기서 부싱마다 찌그락 찌그락 소리도 잘 나고. 어. 그리고 한번 엔진 경고등이, 경고등 자체가 들어온다고 하니까는, 아, 시동도 좀 지연이 있네. 보게 되면은 엔진 체크등이 지금 깜빡깜빡 거리고 있어요 지금. 음. 뭐 손님 얘기로는 이제 주행 중에 갑자기 저 경고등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이제 차가 좀 안 나가고, 방금처럼 이제 시동 지연 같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중간에 간헐적으로 한번 이제 기아가 변속될 때 알피엠 한 왕 친대요. 지금 연결되는 기다리고 잠깐만. 어, 연결됐네. 우선은 이제 고장 코드가 네 개, 일곱 개가 이제 우선은 점등이 되고 있는데, 우선은 이제 이력 같은 경우는 우선은 좀 뒤로 미루고, 우선 활성, 활성화되는 현재 지금 고장이 올라와 있는 건데, 뭐 캠 위치 센서, 뭐 내 압력 센서, 뭐 센서 공정 B 입력회로 높음, 그리고 엑셀 포지션 센서, 뭐 차압 센서, 뭐 이게 다 뜨긴 하는데, 요 같은 경우는 우선 이제 그 하나씩 하나씩 다 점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공급 전원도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센서 뭐 이상 여러 가지가 뜨니까 회로도 보고, 우선해서 얘가 이제 연관된 게 있으면 점검을 해서 전원 들어오는지 접지는 있는지 신호 제대로 나오는지 다 확인을 해봐서 이제 하나하나씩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알피엠도 높네. 알피엠도 높아서 천 밑에가 팔백에서 구백, 팔백 정도에서 구백 사이 있어야 되는데 알피엠이 지금 천 밑으로 안, 아, 그 천 밑으로 안 떨어지네. 어쨌든 요거는 이제 뭐 대략적인 점검은 다 끝났고요. 이제 차 외관이나 이제 요런 건 크게 이상은 없는데, 이제 누유 터보 쪽이나 이제 나머지 누유 쪽이 좀 발견돼서 요거는 이제 그 터보는 아마 보증 수리가 안, 그 품목이 아니어 갖고 터보는 이제 아마 사비로 수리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나머지 오일팬이나 이제 후크랑크나 뭐 미션 니데나 요쪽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보증 수리로 아마 진행하셔야 될 것 같고, 엔진 경고등 뜬 거 같은 것도 이제 아마 보증이 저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기나 이쪽이어갖고, 그래갖고 저거 같은 것도 아마 점검 따라서 아마 사비로 이제 수리하셔야 되지 않나 싶어. 상태가 이제 보통, 음, 너무 나쁘지도 않고 너무 좋지도 않고 이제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이제 점검할 카 이제 점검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음.